오늘 그럼 여긴 누가 내는 거예요? 옛날에는 이긴 팀이 샀잖아요.
아, 대표님 세 분 계시네, 저기. 내일 어떻게 될 것인가.
궁금하다, 내일.
아우! 몇 시에 잤는데? 몇 시지? 3시? 비슷하게 잤네.
언니한테 꿀잠 따라갔어요.
언니가 오늘 메이크업 팁을 알려주마. 예. 아, 여기 둥글게 앉아. 따뜻하게 자거라. 자, 여러분, 박기량의 뷰티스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자,
지난번 방송 때 기량 씨 메이크업 하는 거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
네.
네.
아하.
비슷하게 생겨가지고. 이게 그냥 오로지 그냥 내 화장법이야.
네.
근데 우리 눈이 셋 다 작아서 셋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피부는 최대한 얇게, 눈은 제가 눈이 들어간 눈이어서 음영을 줘서 좀 키우고, 아이라이너나 그런 거는 이제 워터프루프 꼭 써야 되고, 솔직히 이거 눈썹도 마스카라, 눈썹 마스카라 하면은 잘 안 지워지거든요. 그리고 입술도 좀 쨍한 거, 진한 걸 발라서 중간에 수정 화장을 거의 안 해요. 그냥 계속 이 얼굴 그대로. 피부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. <laughs> 그냥 버려. 그치? 그러면은 나중에 더 할 필요가 없다고. 자, 잡티를 먼저 가려볼까? 자, 가릴 부분에. 예? 근데 잘 안... 어머, 너 가릴 게 없니? 세상에. <laughs> 세상에. 자, 눈썹은 지붕이야. 집의 지붕이야.
아니 오빠!
그게 뭔 소리예요?
지붕이라고 가장 이렇게 좀 탑에 있다 이 말.
탄탄하게 해야 된다고요. 눈썹부터. 색칠을 하고 펜슬로 모양을 잡아주시고. 우리가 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음영을 줘야 해.
그 다음에 좀 더 진한 색으로, 제일 진한 색으로 쌍꺼풀 라인을 부드럽게.
점점 뭐가 얼굴이 입혀지고 있어요.
윤곽이 좀 드러나네요. 이목구비가.
예쁘다.
그러면은 눈이 일단 커져. 이거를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펄을 얹어볼까? 자, 이거를 눈 앞에 그대로 위아래 색깔을 맞춰주시고.
와, 점점 이제 딴 사람이, 어휴.
<laughs> 딴 사람.
따고 거.
There's no sunshine, there's no flowers. It's really, really monotone.
끝났어요.
완성. 완성.
완성! 아니, 나도 너무 심해. 아, 진짜 너무 심해.
야, 이거 완전 사기네, 사기야.
아, 잘 외웠다.
와.
동생들이. 오! 와, 사람 많은 거 봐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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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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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차, 후, 차, 후, 하, 우. 다다다다. 아, 여기로 봐야 되는데? 나나나나. 아니, 양, 니를? <laughs> 우리 미모가 준비됐나요? 그쪽으로다가. 어? 약간 자던 친구.
알고 있습니다. 예. 아우, 개운하네요. 많이 잤어요. 많이 잤어. <laughs> 많이 잤어.
오늘.
자, 오늘도 변함없이 잠실 원조와 계신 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오늘도 승리향한 멋진 음악 준비됐나?
아, 가고 싶다.
준비됐나?
와! 나도 하고 싶다.
자, 오늘 그대로.
참 이런 거 보면 남자들은 참 넉넉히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아유, 잘했다. 그럼요.
예. 4대2 이기고 있네 지금.
아, 이겼어요? <laughs>
아, 그러니까 나 걱정했단 말이야. 왜냐면 촬영할 때마다 우리 팀 다 졌단 말이야. 안 지는데. 아, 이제 진짜 촬영할 때마다 팀들이 다 져가지고. <laughs> 사실 진짜 이겼으면 좋겠다 했지만 왠지 질 것 같은 데가 있었는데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 다 이겼으면 좋겠어요.
맞아.
얼마 만에 오는 야구인가잉? 아, 배고파. 이모언니 주문이야.
왜 저렇게 앉았죠?
근데 자리 배치가 누가 오는 건가 봐요.
위치를
4인 4인.
왕돌생 삼겹살.
4인 4인 주세요.
4인 4인?
누가 와?
누구지?
뭐야.
이 시간에?
맛있게 구워주세요. 고기 다 익기 전에 와야 되는데.
아우, 좋겠는데 우리는 이거 먹는 거 고통스럽게 기다리고 있는데 리더는 오자마자 먹겠다.
누구세요?
와야지 같이 먹는다는 얘기죠? 윗사람인가?
고기야 나는 너를 사랑해. 고기야 나는 너를 사랑해.
누구야?
여자분인데?
예.
근데 진짜 더운 날 갑니다, 맞죠?
아.
어이구야.
팀은
어유. 아.
LG팀이랑 좀 각별해요. 왜냐면 저희가 겨울 시즌에 같이 이렇게 조인해서 일하기도 하고 각 팀의 두 실장님이 너무 친해서 저희도 자연스럽게 친해진 케이스. 그래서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좀 밤새 달리면서 <laughs> 놀고 전통적으로 이렇게 항상 그렇게 만나는 것 같아요.
아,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. 이거 보라고. 빨리 먹어요, 언니.
다 구워 놓으신 건가요?
세야 살 진짜 많이 쪘네. 근데 너 팀장 달고 나니까 어른스러워 보여.
저요? 그런 소리 잘 안 들어봤는데. <laughs> 아, 조금 힘든데.
힘들지?
뭐, 해야죠. 어떻게 하겠어요. 맛있게 졌는데.
원래 처음은 다 힘든 거다. 근데 누구지? 근데 누구지? 안녕하세요. 몇 살이야?
저희 팀 막내입니다.
몇 살이야?
22살입니다.
동갑이다. 되게 예쁘다. 아이돌상이네.
청하 좀 닮았다고 막 얘기하는데.
응?
아, 그러네, 그러네.
자, 롤러코스터. 자, 롤러코스터.
언니 롤러코스터 너무 트로트 되는 거 아니에요?
짠. 와. 짠, 짠, 짠.
아유, 저기는 남자들이 낄 틈이 없다.
안 돼, 안 돼.
<laughs> 그냥 저들끼리 먹어야 돼.
예.
언니, 나 못 먹어요. 사랑니 뺐어.
사람이 뽑았어요?
응. 성장력이야. 내가 참 싫어서 술을 못 먹는 거.
못
지금 우리가 만났는데 술을 못 먹는다니. 말이 돼?
맞아.
괴롭다, 괴로워.
근데 소독해도 돼요. 응? 마셔도 되긴 돼.
아니지, 그냥 이 목젖으로 바로 넣으면 돼.
그러니까.
이렇게.
근데 붙잖아.
짠짠짠. 진짜 불쌍하다. 열로 삼키면 안 되나, 이렇게? <laughs> 열로 안다, 이게 열로.
오늘 그럼 여긴 누가 내는 거예요? 옛날에는 이긴 팀이 샀잖아요.
아, 대표님 세 분 계시네, 저기.
내일 어떻게 될 것인가.
궁금하다, 내일.
네, 우리 승리.
네, 우리가 이길 거지요.
우리 자신 있어.
모르는 일이야.
우리도 자신 있어요.
모르는 일이라고.
젊은 피! 젊은 피!
우리는
뭐? <laughs> 우리는 딱히 말할 게 없지.
아니, 있어요. 있는데 언니 단어가 생각이 안 나. 뭐라 하지?
네.
저러다가도 막 말싸움이 커질 수도 있겠다. 내가 나는 뭐라 그랬어, 이 <laughs> 년이 선배한테.
내일 수고합시다요.
LG 화이팅!
얘들아 뭐하니? 얘들아 뭐하니?
이긴다! 이긴다!
언니, 우린 그런 거 안 해요.
두고 보자고.
<laughs>